아, 네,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아주 어, 저는 뭐 기쁘고 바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참 하나님이, 그러니까 주께서 제 길을 인도하는 과정을 보면 참 놀랍습니다. <laughs> 나쁜 거 같죠? 그런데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건 현재 순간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단계가 항상 있어요. 그 뜻이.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속의 기준으로 바라본 인생은요, 그 순간에 요만큼 요만큼 그저 뭐 되는 듯 하면 막 헤헤 웃고 좋아요. 아닙니다. 망합니다. 자, 이런 이제 그 실태가, 어, 이런 모양들이 뭐 교인이든 뭐 목회자든 사역자든 전부 그런 모양의 생각, 세속이 그들에게 인도해가는 과정에 자기 나름의 기준, 주장 이런 것들이요, 판을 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삶이 점점 점점 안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 어느 어, 어, 상황에 딱 이렇게 가보면요, 그게 이제 문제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돼요. 처음엔 모릅니다. <laughs> 그래서 항상 무슨 일이 있든지 주께 맡기고 주께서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말로만, 생각으로는 주께 하셨긴 뭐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뭐 좀 도움되겠지. 이따구 생각이요, 한국교회 교인들 머리통 안에 가득합니다. 에휴, 그걸, 에휴, 제가 좀 심하게 얘기하면 그걸 대가리라고 들고 다니기 때문에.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그들은 이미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이 아신바 되지 않는 자들이에요. 제가 어 진짜 뭐 똑똑하다는 그 교수 집단들을 보면 그냥 언뜻 순간 생각하면 똑똑해요. 배울 게 많아요, 지식으로는. 그런데 본질적으로 치면 아주 심각합니다. <laughs> 하루는 제가 그 이제 저보다는 이제 연배가 높으신 교수님이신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제가 기독교인이라는 걸 잘 알아요. 그리고 조금 좀 지나치다 싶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그런 얘기를 뒤에서 이제 뭐 얘기를 많이 하겠죠. 근데 하루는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사실은 맨 처음에 교회를 갔대. 그런데 자기가 교회를 갔는데 결국 그 교회를 계속 다니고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크리스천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한 건 거기에 전도사 때문이래. <laughs> 아닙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택함이 없는 자야. 네 혼자 사람들이 다니니까 어디 가서 한번 이렇게 있어 볼까? 무슨 얘기 하나? 당신은 그 얘기를 듣고 그 순간에 깜짝 놀래도 나중에 마귀가 그 말을 다 뺏어가서 남는 건 당신 껍데기만 남어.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세속이라는 게 그런 얘기하면 듣기는커녕 그 다음부터 이제 원수 삼죠. 그래서 얘기를 안 했고 뭐 하여튼 지금까지 왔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돌이, 제가 일부러 돌이키려는 게 아닙니다. 주께서 틈틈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기억나게 하시면서 많이 웃어요. 어떨 때는 제가 뭐 별일이 다 있죠. 근데 그게 현실이에요. 그 옛날에 그 학교에 씨씨씨라는 게 있었는데 그 씨씨씨 애들이 이제 정문입니까? 교문에서 서서 막 기타 치면서 이제 찬양하고 그 피켓이라고 써가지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런 걸 써놨어요. <laughs> 그래서 어 그냥 언뜻 보면 어 훌륭하지 뭐 저, 저, 저렇게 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야. 어 맞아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꼭 그 그걸 전체적으로 주관하는 그 씨씨씨 간사라고 그러나요? 그 사람을 한번 만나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어떤 학생을 통해서 어, 그 간사를 제 연구실로 좀 한번 시간 되면 방문 좀 해라 했더니 어느 날 왔어요. <laughs> 아마 뭐 내가 무슨 얘기 할지 모르고 왔겠지 뭐. 근데 어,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막 에브리바디 사탄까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하면 프랑스의 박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그 박애가 그 안에 쭉 깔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왜 그러세요? 왜 세상에 전쟁도 있고? 아니에요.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자기 아심받은 사람들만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기를 순종하는 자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그래서 성령이 오셔야 본질적으로 사랑이 나와서 그 사랑은 성령의 은사죠. 열매죠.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만 강조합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백성 택한 자일지라도 그가 죄를 범하면 아주 심한 하나님의 징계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윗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이제 삼십 대 말 사십 대 초반이니까 아직 못 깨달을 때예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다윗의 죄는요, 어떤, 어떤 목사가 말기암에 걸렸다 그러면서 자기가 교만해서 그렇대. 맞습니다. 교만함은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아신 바 되면은요, 그 교만한 자를 깨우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을 줍니다. 그러나 말기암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말기암은 죽이기로 작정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깨달으면 조금이라도 좀 조짐이 보이면 하나님이 좀 더 기회를 줄 거고, 아니면 그냥 그걸로 주고 나가요. 제가 어떤 음, 교수인데 미대 교수세요. 근데 여자분인데 뭐 등치가 키가 나보다 더 커. <laughs> 뭐 내가 큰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뭐 가끔 만나가지고 이제 아이고 오래간만입니다 김 교수님 그러면서 악수를 하면 여자분 악수하는 손이 완전히 무슨 솥뚜껑만 해. 내 손을 다 감싸줄 정도로 등치가 커요. 그렇지만 키도 크고 등치도 크지만 뭐 모양 갖출 건 다 갖췄어요. 근데 단지 이제 잘 맞는 게 없지. 그래서 한 번은 그 양반이 신발을 신고 계신데 보니까 뭐 신발이 작은 거야. <laughs> 그래서 어, 김 교수님, 그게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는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하도 등치가 크니까 발도 큰 거야. 그러니까 여자들의 일반 신발을 신어가지고는 그게 <laughs> 그 발을 당연하지 못하는 거야. 아니 뭐 이제 딴 얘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여자 교수님이신데 크리스천인데 하루는 암에 걸렸어요. 유방암에. 그래서 이제 기도를 그분을 위해서 많이 했죠. 했는데 어, 그분의 상황이 어, 그때는 보이는 거예요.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떻게 죄를 졌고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첫째는 이제 어, 뭐 교수고 또 뭐 나름대로 미술에 있어서도 뭐 일가견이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미술에서도 또 박사학위가 있어. 그래서 어, 이 양반이 이제 교수신데 자존심이 세죠. 집안은 뭐 그런 자존심을 부추길 만큼 뭐 이게 탄탄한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집안에 물레가 있어. 물레라고 아시죠? 대대로 내려오는 죄인데 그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는 죄를 그 양반은 뭐 서슴없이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 참 안타깝게 생각했는데 전체 집안이 이 간음과 음란으로 무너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 아버지란 분도 결국은 그런 음행과 간음으로 일찍 죽었어. 암으로 죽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엄마라는 분이 이제 마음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 집안에 어떤 형제, 남자 형제가 자기 어머님의 친구와 그 간음을 저지르는 거야. 아이, 세상에 젊은 놈이 자기 엄마의 친구라고 그러면 나이 많잖아요. 이제 젊었을 때 그랬겠지. 아, 그게 아니구나. 자기 이모의 친구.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아요. 그렇게 되기가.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깝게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이제 만난 남편도 돈이 많아요. 부자예요. 근데 좀 뭐 제가 볼 때는 부자지만 부자 중에도 질이 안 좋은 부자들 있죠. 그런 거 같은데 그분도 결국은 무슨 짓을 하냐면 간음 음란으로 아주 그냥 그 여자의 마음을 찢어놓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이분이 유방암에 걸렸는데 뭐가 오냐면 이분이 그런 실망감에 자기도 간음을 하는 거예요. 근데 크리스천이야. 하나님이 유방암을 주신 거예요. 근데 본인은 이제 유방암으로 초기에는 괜찮았어요. 근데 그 유방암을 고치지 않고 기도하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유, 같이 기도합시다. 그래서 이제 뭐 우리 교회 불러다가 이제 같이 옛날에 이단 교회 그래가지고 막 불러서 같이 이제 기도, 뭐 이단 교회라도 뭐 기도하는데 뭐 차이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같이 하는데 하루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중요한 사건인데요. 잘, 잘 들어보세요. 그 엄청 간음질이 나는 그 남자, 물론 이혼을 이미 했죠. 근데 이혼한 이 남자가 갑자기 병원비를 다 대주겠다. 그 유방암의 생존율은 높다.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러니 병원에 가서 진찰받고 수술 받아라. 이렇게 나온 거야. 이 여자 입장에서 그것도 하나의 줄이라고 그 줄을 잡은 거예요. 하루는 교회 안 왔더라고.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아니, 김 교수님, 어떻게 교회에 안 보입니다. 아니, 중앙대학교 병원에 입원했대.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냥 입원한 거니까 그냥 나오세요. 그랬더니 말로는 알겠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결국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나중, 마지막에는 이제 그 서울대학교 노동영이라고 있어요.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데 제가 좀 개인적으로 아는 건 아닌데 좀 알아. 노동영이라고 의대 옛날에는 진짜 말 맞다나 뭐 인턴 레지던트 때는 그냥 그랬는데 이제 점점 점점 그 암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유방암 관련해 가지고 그 아주 유명한 교수가 됐어요. 그 사람이 분당 서울대병원에 있어. 거기에 이제 예약을 잡아가지고 어 우리 김 교수라는 양반이 갔대. 에휴, 한심하더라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좀 이렇게 같이 가서 기도도 좀 해주고 할까 그러다가 하도 주변에서 여자니까 내가 왜 여자한테 가가지고 남, 남 여자한테 안수해줘. 그것도 당장 방해하는 게 누구냐면 우리 권사님. <laughs> 이해는 하는데 하나님이 가서 기도하라고 했으면 감사해야 돼요. 근데 못 가겠어요. 하도 주변에서 그러니까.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듣게 될 한국 교회와 관련되어 있는 어떤 목사의 간증을 보시면 잘 알게 되는데 그랬어요. 이 양반이 이제 항암 치료를 하면서 뭐 이제 온갖 어려움을 다 겪으면서 이제 나와서 등치가 크니까 뭐 여자가 견뎌내. 근데 문제가 있더라고. 아무래도 오래 살지 못하겠더라고. 왜 오래 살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냐면, 첫째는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누가 그랬대. 자기를 something이라고 그랬대. 그러니까 뭐 훌륭한 분이란 뜻이죠. 그래서 아이, 틀렸구나. 근데 그 노동영 교수라는 사람이 이제 진단한 것 중에 암의 활성도라는 게 있답니다. 암세포의 활성도. 뭐 잴 수 있나 봐요. 그 활성도가 뭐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그대로 자라난다면 정확하게 삼 개월 후에는 죽는다. 이제 이게. 네. 가서 이제 같이 기도도 하고 천국 갈 수 있는 그 길을 마련해주고 싶은데 안 되는 게요. 인생이라는 게. 그 아들이라는 친구가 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근데 막 욕하는 거야. 우리 교회, 당시 이제 이단 교회였잖아요. 그 교회에 사람들 오면 뭐 막말로 막 때려 죽이겠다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 자기가 결정해서 자기가 병원 가고 자기가 그렇게 한 거지, 누가 뭐 저만 해도 당장 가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얼마 있다 죽었어요. 죽었는데 사람이요 딱 있습니다. 어떤 과정 거기서 험불 완전히 자기를 낮추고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안 그러면요 사는 거 같아도 결국 인간은 때가 되면 다 죽습니다. 내 문제는 죽은 후가 문제야. 저는 요즘 뭐 이제 뭐 제가 정년퇴직했기 때문에 뭐 교수들을 만날 기회도 없고 만나자는 연락이 오는데 안 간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 차를 이렇게 쉽게 몰고 다닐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제 눈이 점점 나빠져갖고 그럼 대중교통 수단을 써가지고 가야 되는데 또 밤에 특히 저는 이제 밤이 잘 안 보여. 옛날부터 야맹증이 있어서 그 밤에 그거 뭐 끝나고 나서 집에 온다는 것도 쉽지 않고 만나면 무슨 소리 합니까? 내가 복음 전파한다고 걔네들이 받아들일 겁니까?
그러니까 아예 이제 나 요즘은 나를 안 불러. 우리 친구들이 한 열대 명 되는 어떤 그룹이 있는데 진짜 하나같이 다 교수야. 뭐 연대, 뭐 한양대, 지금은 다 정리되죠. 경희대, 뭐 외대, 뭐 어쩌 다 교수야. 그런데 하나같이 다 안 믿어. 인생 잘 풀리니까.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이 간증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간증 안에서 귀한 걸 끄집어내면 좋겠고, 오늘 제가 럼블에 올려놓은 영상에 링크가 될 텐데 그 영상을 보시면 제가 그 진짜 살길이라는 그 영상 중에 가장 정확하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영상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즐겁게 한번 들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디지털 목자 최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